아, 좀 오늘 선고날인데 예, 심경 한번 말씀.
네. 우선 내려주시는 처벌 겸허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행동 많이 반성하고 있고 책임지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
혐의는 모두 인정하시나요?
네, 인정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최근에 SNS에 좀 약간 고통 호소하셨던 것 같은데 뭐 좀 그때 심경은 좀.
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아르바이트 해주시는 그 사장님들한테 좀 나쁜 말이 가는 게 죄송하기도 하고 다시 잘못한 점이 생각나기도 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예, 선고됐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네. 내려주신 처벌 겸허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하고 다시는 이런 일 일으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혹시 항소 계획 있으실까요?
아니요, 없습니다. 네.
뭐 앞으로 계획 한번.
반성하면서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고 또 앞으로는 더 올바르고 정직한 사람으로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